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짠! 네, 오늘 보실 제품은 앞에 보이시는 터닝메카드, 아니 아니 아니래요! 네, 앞에 보이시는 터닝메카드 짝퉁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중국말로 적혀 있어가지고 이름이 뭐라고 적혀 있는지는 제가 네, 중국어를 잘 못하니까요. 읽지는 못하겠고요. 터보라고 적혀 있습니다. <laughs> 네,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영어로 터보 뭐라고 적혀 있는데 딱 봐도 네, 터닝메카드죠. 어, 터닝메카드 짝퉁, 타돌, 그리고 크로키, 네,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테로. 어, 지금 기존 신제품을 제외한 모든 메카니멀이 제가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까 짝퉁, 중국 짝퉁으로 전부 다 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네, 타돌로 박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옆에 보이시는 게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네, 코카트, 코카트 박스와 중국 짝퉁 타돌 박스입니다. 어, 일단 생긴 거는 거의 똑같은데, 자, 여기 옆에 박스 뒤쪽에 이미지가 나찬의 모습이 있죠. 근데 짝퉁에는 어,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나찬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얘는 나찬이 아니죠. 얘는 뭔가요? 네, 중국에서 캐릭터를 새로 만들어 가지고 네, 셋업을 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오픈을 해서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돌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오픈을 해봤습니다. 타돌 레드인데요. 어, 일단 생긴 거는 어, 똑같습니다. 자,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 네, 정품은 여기 안쪽에 속성이 붙어 있죠. 네, 중국 제품은 속성이 다릅니다. 네, 정품과는 다른 속성이 붙어 있습니다. 네, 이 중국 짝퉁 같은 경우에는 게임 방법도 어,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속성이 네, 기존 메카니멀, 뭐 레드올이나 블루랜드, 블랙미러 이런 속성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거북이 모양의 속성이 붙어 있네요. 이 깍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통 정품 같은 경우에는 박스 안에 필드가 들어있죠. 게임 필드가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어떤 게 들었을지.
짠! 어, 동일합니다. 필드가 들어있고요. 어, 대신 중국말로 적혀져 있네요. 네, 동일한 형태의 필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변신에 타돌 한번 변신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니까 네, 변신 방법은 동일하죠. 네, 이렇게 집어넣고 네, 얼굴 이렇게 집어넣고 날개를 접은 상태에서 접어주면 땡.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정품 카드 메카니멀과 비교를 해보면 네, 뒤에 요렇게 돼 있고요.
자, 짠. 어, 이거 뭐죠? 굉장히 조작스럽습니다. 네, 정품과 동일하게 속성이 붙어있는데 속성에 숫자는 적혀져 있지 않네요. 두 번째, 무관도 보이고요. 이건 뭐죠? 뭐 이상한, 이상한 것도 붙어있네요. 이런 식으로.
맨 왼쪽이 중국 짝퉁이고요. 가운데가 국산 짝퉁이고요. 마지막이 정품입니다. 확실히 퀄리티는 짝퉁은 다 퀄리티는 떨어집니다. 얘는 뭐라고 외쳐야 되죠? 얘는 뭐라고 외쳐야 됩니까? 중국 짝퉁 고! 네, 국산 정품 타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있게 펼쳐졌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힘없이 펼쳐집니다. 중국 짝퉁 고! 고! 이제 정품과 비교는 끝났으니까요. 바로 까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짝퉁.
자, 중국 짝퉁 테로입니다. 어, 뭐 생긴 거는 뭐 똑같이 뺏겼으니까, 그죠? 똑같죠? 생긴 거는 똑같습니다. 근데 약간 어, 역시 타돌과 마찬가지로 양쪽이 동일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약간 뻑뻑한데요. 한번 변신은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자, 자동차의 모습입니다. 어, 뭐 자동차는 동일하죠. 네. 어, 근데 바퀴가 원래 이, 색, 이 색깔인가요? 어, 네. 제 바퀴 색깔이 아니죠, 이게. 어, <laughs> 네, 역시 짝퉁답게 다른 점이 있네요. 자, 테로에는 어떤 카드들이 들어있었을지. 자, 첫 번째. 짠! 테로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크로키. 어, 네, 크로키 한 장 나왔고요. 자, 세 번째는 짠! 어, 이 카드는 한 장은 무조건 속성 카드가 들어있나 보네요. 자, 아까처럼 이거는 불의 속성인가요? 아까는 물의 속성. 네, 뭐 이렇게 속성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네요. 짝퉁 테로 꼬! 헐! <laughs> 짝퉁 테로 꼬! 헐! 헐! 여러분, 어떡합니까? 변신이 안 됩니다.
자, 정품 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어우, 되네요. 어, 깜짝이야. 어우, 되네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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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크로키 짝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키 짝퉁 브라운, 네, 갈색을 제가 주문을 했고요. 자, 바로 박스를 오픈해서 보도록 하죠. 자, 크로키 짝퉁입니다. 어, 제가 크로키는 어, 가지고 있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원래 이런가요? 원래, 원래, 원래 이런 거 맞나요? 지금 뭔가 이상한데? 캐릭터별로 속성이 그려져 있네요. 테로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공룡이 그려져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공룡이, 테로 같은 경우에는 공룡이 그려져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타돌 같은 경우에는 거북이가 그려져 있었죠. 그리고 크로키는 악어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뭐죠?
그렇게 그럼 자동차로 변신해서 바로 보도록 하죠. 변신 방법은 동일하니까요. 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굴 집어넣고 꼬리 닫고. 자,
아, 왜 바퀴가 다 이렇죠? 바퀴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요. 네, 바퀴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듭니다. 아, 바퀴가 왜 다 이렇죠? 테로도 이 색깔이었죠. 카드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카드가 다 구겨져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변신할 때 좀 잘 변신이 안 되는데요. 아까도 변신이 잘 안 됐죠. 자, 첫 번째 속성 카드입니다. 어, 물 카드죠. 두 번째 크로키입니다. 네, 역시 크로키를 구매를 하니까 크로키가 한 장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로입니다. 어, 아까 카드랑 완전 똑같은데요? 이거 뭐죠? 크로키 짝퉁 꼬! 크로키 짝퉁 꼬! 이 중국 짝퉁 자석이 들어있는 게 있고 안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랜덤입니다. 네. 자, 이거 지금 제가 세 개를 까서 총 아홉 개가 있는데요. 아홉 개 중에서 자석이 없는 게 있고요. 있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변신이 안 됐었군요. 자, 이건 자석이 있죠. 네, 이렇게 자석이 있습니다. 네, 이거 자석이 없습니다. 안 열리죠? 자석이 없습니다. 중국 짝퉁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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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중국 짝퉁 삼 종을 한번 오픈을 해봤습니다. 네, 변신이 정말 힘없이 되고요. 이렇게 쫙 펼쳐져야 멋있는데 힘없이 변신이 되고, 퀄리티, 색감이나 바퀴 모양도 조금 다르고요. 카드가 굉장히 후졌습니다. 네, 자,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큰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문박 장난감이었습니다.
메카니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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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Go!